하시면서 큰 박수 또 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찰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경찰대학을 갔고 열아홉 살부터 경찰 제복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의 꽃이라는 총경 계급으로 승진도 했습니다. 경찰 조직과 평생을 지켜온 국민들을 위해서는 다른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출마하게 된 이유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이지은 전 총경입니다. 저 이지은은 오늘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마포구갑 선거구 출마를 선언합니다. 어, 증오와 야만의 시대에는 제자리에서 자신의 일만 열심히 한다는 것은 어, 그것만으로는 정의롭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집권 초기부터 경찰국을 통해서 경찰을 정치적으로 장악을 했고 이태원 한복판에서 백여 명의 젊은이가 죽었는데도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은 없으며 어, 불법 시위가 아니고 비폭력 시위임에도 불구하고 강제적으로 해산을 했고 제일 야당 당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에도 불구하고 그저 축소, 은폐하기에만 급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구대장 출신으로는 최초의 총경이 된 이지은입니다. 마포는 저의 과거이자 현재이고 미래입니다. 마포에 이천오 년부터 살기 시작했는데요. 스물일곱 살 때 처음 서울로 발령을 받았을 때 제가 처음 터잡은 곳이 마포였고, 어, 제 이름으로 된 집을 처음으로 마련한 곳도 마포고, 마포경찰서에서 근무를 하면서 뭐 대통령상 표창이라든지 어, 또 뭐 전국 일 위, 뭐 치안성과평가 일 위 이런 능력을 인정받았던 것도 마포경찰서였어. 지금 살고 있는 것도 마포입니다.
힘들진 않으세요?
어, 아니요, 전혀. 예전에 달라진 게 있다면 예전에는 불편한 것들을 보면 아, 막 불만이 생겼었는데 지금은 불편한 것들을 보면 어, 이걸 내가 바꿀 수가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더 힘이 납니다. 정권 심판이냐 방탄이냐로 반드시 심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경찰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윤석열 정권의 욕심들을 다 걷어내고 경찰 본연의 빛깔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뒤에 불 켜주시고요. 영상 어떠셨어요? 아, 네. 영상 어떠셨어요? 물어봤는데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셨습니다. 네, 당연히 화이팅 해야 됩니다. 예, 훌륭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개소식 소개해드리고 환영사 하는 내내 울컥울컥 하셔서 계속 눈물을 보이시고 결의를 다지시고 큰 박수를 쳐주시고 웃으시는 우리 후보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주인공을 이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은 후보의 출마 이유와 총선 승리를 위한 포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시는 우리 노웅래 국회의원님과 어, 옆 동네를 든든하게 지켜주시는 정청래 의원님, 그리고 지금은 가셨지만 멀리 해남에서 올라와 주신 어, 우리 박지원 전 원장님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먼 길 해주신 저희 부모님과 오늘 이 자리를 가득히 채워주신 내빈 여러분들께도 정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오 년 사월 서울로 첫 발령을 받은 스물일곱 살의 이지은을 떠올립니다. 서대문 경찰청으로 발령을 받았던 저는 여의도에서 광화문으로 쭉 뻗어있는 마포대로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포대로 바로 옆 도화동에 작은 원룸을 전세로 얻었습니다. 그것이 저와 마포의 첫 인연입니다. 경찰 공무원 월급이 넉넉치는 않았지만 열심히 저축을 했고, 어, 그 덕에 몇 년 후에는 공덕동에 제 이름으로 된 작은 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에 집이 생겼다며 온 가족이 기뻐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마포경찰서에서는 사 년 가까이 근무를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마포경찰서에 근무할 때는 마포경찰서가 전국 일 위를 했고, 제가 홍익경, 홍익지구대에 근무할 때는 홍익지구대가 전국 일 위를 했습니다. 누가 누구의 덕을 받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와 마포의 궁합이 아주 잘 맞았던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제게 좋은 일이 있을 때 마포는 항상 제 곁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포는 저의 꿈을 이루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이제 마포의 꿈을 이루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싶은 미래의 마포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경의선 숲길을 따라 내려가면 차들로 가득 찬 도로가 아니라 한강이 탁 트인 공원이 보입니다. 강변북로를 지하로 내린 덕에 많은 시민들은 한강공원을 거닐며 여유를 즐깁니다. 그 옆 케이팝 공연장에는 아이돌들의 공연과 비보이들의 댄스 배틀이 한창입니다. 이제 용강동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반드시 들러야 할 한류 문화의 성지가 됩니다. 근처의 화장품과 액세서리 가게들, 용강동 막개비집, 도화동 먹자골목은 한국을 좋아하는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마포 주물럭, 마포 주물럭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메뉴가 됩니다. 마포가 홍대, 신촌, 여의도로 이어지는 한류 관광벨트의 중심이자 자랑스러운 우리 문화를 세계로 알리는 문화의 중심지가 되는 그날을 그려봅니다. 미래의 마포는 입주하고 싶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마포에 사는 한선미 씨는 아이 기르기 좋은 곳, 명문 학군을 찾아 마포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맞벌이 부부인 한선미 씨는 퇴근할 때까지 아이를 책임지고 돌보아주는 마포의 돌봄 시스템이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마포의 고등학교에서는 인근 대학에서 직접 와서 맞춤형 진로 교육을 실시하고 학교 시설도 최첨단으로 운영됩니다. 아이들이 있는 곳만큼은 유해업소 청정구역이라는 점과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학원에서도 소방시설, 소방훈련을 하고 있다는 점도 한선미 씨의 마음에 꼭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포에서 오랫동안 살아왔던 마포 토박이 남해석 씨는 최근 신축 아파트에 입주했습니다. 그간 노후된 건물에서 불안해하며 살아왔지만 신속하면서도 투명하게 재건축이 이루어진 덕에 남해석 씨는 이전보다 훨씬 나아진 생활환경에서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미래의 마포에는 만리재역도 신설됩니다. 늘 걸어서 오르내렸던 언덕도 이제 편안하게 지하철을 타고 서울역으로 또는 공덕을 거쳐 여의도까지 갈 수 있게 됩니다. 미래의 마포에는 따스함이 있습니다. 고급 아파트 주민들은 주변 전통시장과 상생협약을 맺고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한 노력을 함께합니다. 금융기관과 지자체는 청년들에게 컨설팅과 자금을 지원하면서 사회 초년생들의 새로운 꿈을 응원합니다.
어르신들은 경로당에서 무료 식사와 한의사 진료도 받으며 외롭지 않은 노년을 보내십니다. 여성과 아이들도 더 이상 밤길이 두렵지 않습니다. 모두가 더불어 행복한 사회, 이것이 바로 제가 꿈꾸는 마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는 행복한 마포를 넘어 정의롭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꿈꿉니다. 그곳에는 축제에 참석했다 하여 참변을 당하는 그런 가슴 아픈 일이 없습니다. 경찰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최우선을 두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을 비판했다고 해서 압수수색을 당하는 일도 없고 하고 싶은 말을 했다고 해서 끌려나가는 일도 없습니다. 대통령의 가족이라도 잘못을 했다면 수사를 받고 각 부처 장관들은 대통령의 선후배가 아니라 각계의 전문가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경제와 민생은 살아나고 물가는 안정됩니다. 역사를 왜곡하는 자들에게 당당하고 국익을 침해하는 자들에게 단호합니다. 한반도는 다시 평화의 분위기가 조성되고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나갈 때마다 국민들은 자랑스러워할 것입니다. 사회는 약자에게 따뜻하고 대통령은 그들의 손을 잡아줄 것입니다. 저는 그런 대한민국에 살고 싶습니다. 따스함과 품격이 있는 나라, 희망과 미래가 있는 대한민국. 저 이지은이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싶은 마포, 우리가 살고 싶은 대한민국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국민이 승리하는 대한민국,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제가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에너지 넘치는 포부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에너지 받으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